이경실, 손보승 아빠, 전 남편 언급, 첫사랑이었다. 군대도 보내, 조선의 사랑꾼. 조선의 사랑꾼에서 개그우먼 이경실이 첫사랑의 추억이 담긴 논산으로 향한다. 26일 방송되는 TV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선 이경실이 아들 손보승과 함께 손자가 좋아하는 딸기 체험을 위해 논산을 찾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경실은 대학교 3학년 때 와보고 몇 년 만이냐 라며 감회에 젖었다. 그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제가 첫사랑하고 결혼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군대를 보냈었다. 전 남편이 군대에 갈 때 전 남편의 부모님이랑 다 같이 논산에 왔었다 라며 조심스럽게 밝혔다. 그러면서 이경실은 그러고 집에 와서 완전히 헤어졌구나 하면서 굉장히 슬퍼했던 그런 순수했던 시절의 추억이 있다 라고 추억에 잠겼다. 그는 전 남편과 잘 됐었다면 계속 아름다운 추억이었겠지만 이제는 가슴 아픈 추억이 됐다 라며 씁쓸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경실이 새로운 사랑, 손자와 함께 떠난 첫사랑의 추억이 담긴 논산 방문기는 26일 오후 10시에 방송되는 조선의 사랑꾼에서 만나볼 수 있다. 이경실은 1992년 전 남편과 결혼해 손수아, 손보승 남매를 낳았으나 2003년 이혼했다. 이후 2007년 9세 연상의 사업가와 재혼했다. 다만 전 남편과 이혼 상처로 인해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